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댓글로 소감과 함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영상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한 전자책을 이메일을 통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형사사건에서 의뢰인을 만나다 보면 제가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형사사건은 이 경찰조사라는 첫 단추를 어떻게 끼느냐에 따라서 사건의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이미 경찰 조사에 혼자 띡 출석을 하셔서 불리한 진술을 남기고 그 진술이 형사기록에 그대로 남아서 형사재판까지 가게 된 안타까운 상황에 처한 분도 계셨고요. 경찰 조사 가기 전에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하게 법률적으로 진단을 받고 그에 맞춘 대응 전략을 세운 다음에 경찰 조사에 출석하셔서 생각보다 쉽게 그리고 빠르게 사건을 해결한 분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경찰 조사를 앞둔 사람들을 위해서 경찰 조사 전에 꼭 알아야 하는 그리고 준비해야 하는 핵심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대한변호사협회에 등록된 형사법 전문 변호사로서 다양한 형사사건을 경험을 하고 실제로 성공 사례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 그 전문 변호사의 노하우를 꾹꾹 담아서 압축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경찰 조사를 앞둔 분이라면 꼭 끝까지 보시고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언컨대 분명히 실패하지 않는 경찰 조사가 될 겁니다. 저는 법무법인 시우의 파트너 변호사인 고채경 변호사입니다. 형사사건을 전문 분야로 하고 있고요. 다양한 형사사건을 수행하면서 의뢰인들에게 꼭 필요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친절한 변호사입니다. 경찰 조사를 앞두고 계시다면 경찰 조사 일정을 충분히 협의해서 반드시 시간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경찰서에서 전화를 받으면 홍길동 씨, 여기 경찰인데요. 고소장이 접수가 돼서 이번 주 목요일에 잠깐 오셔서 조사 좀 받으시죠. 금방 끝나니까 별일이 아니니까 편하게 오세요 라는 그 전화를 받게 되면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바로 경찰에 출석을 하시는데요. 그렇게 하면 사건 망합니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경찰 수사관이 여러분에게 조사받으러 오라고 출석 요구를 할 때는 이미 사건 기록과 자료를 다 검토를 해보고 피의자 불러서 어떻게 답변을 받으면 어떻게 혐의를 적용해야겠다 라는 계획이 이미 다 있는 상태에서 피의자에게 출석 요구를 하는 것이거든요. 경찰 수사관은 그런 일만 해왔고 그런 경험이 충분히 쌓여있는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일반인이 경찰 조사에 나오라고 해서 그날 바로 나가서 아무런 대비 없이 경찰 조사에 임한다면 그냥 경찰한테 나 잡아듭쇼 라고 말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절대로 나오라는 그날 곧바로 출석하지 마세요. 아, 변호사님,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렇게 말하세요. 아, 변호사 상담을 하고 조사에 출석하고 싶습니다. 고소장이 있나요? 고소장 한번 보고 제가 출석을 하겠습니다. 조사 일정을 좀 그때까지 미뤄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조사 일정을 충분히 미루세요. 경찰 조사 일정 이렇게 협의하는 것은 여러분의 정당한 권리입니다. 정당한 사유로 경찰 조사 일정을 뒤로 미루는 것에 대해서 불이익이 절대로 발생하지 않으니까요. 오히려 경찰이 나오라고 한 그날에 바로 나가는 것이 형사사건에서 상당한 불이익에 해당한다 라는 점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변호사님, 경찰 조사 일정을 확정을 했어요. 내일 모레 나가야 돼요. 어떡하죠? 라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경찰에 전화해서 담당 수사관과 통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경찰 조사 일정 내일 모레로 정했는데, 아, 변호사랑 좀 그래도 이야기를 해보고 나가겠습니다. 혹은 아, 고소장이 있습니까? 고소장 확인해보고 나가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미 잡힌 조사 일정도 충분히 협의를 해서 뒤로 미룰 수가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경찰 조사 전에는 형사사건을 대응할 시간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꼭이요. 여러분, 만약에 고소당한 사건이라면 반드시 고소장을 확보해서 사전에 꼼꼼히 읽어보고 경찰 조사에 임하셔야 합니다. 경찰 조사를 받는 입장에서 내가 언제 어디서 어떤 행위로 그게 왜 법률적으로 범죄에 해당해서 조사를 받게 된 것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경찰 조사에 출석하게 된다면 경찰 조사를 받는 사람이 경찰 수사관에 비해서 절대적으로 불리한 위치에서 조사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모르는데 어떻게 항변을 하고 모르는데 어떻게 방어를 할 수가 있겠어요. 내가 고소된 사건인데 고소장을 하나도 보지 않고 간다는 거는 우리를 고소한 상대방이 제일 바라고 좋아하는 상황입니다. 문제를 정확하게 알아야지 그 문제를 해결할 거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고소장을 사전에 확보해서 꼭 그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시고 경찰 조사에 임하셔야지 효과적으로 형사사건을 대응해서 사건을 끝낼 수가 있다라는 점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 고소장 어떻게 확보를 할 수가 있느냐? 변호사를 선임하셨다면 그 법무법인 변호사를 통해서 고소장을 여러분이 편하게 확보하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직접 정보 공개 청구를 통해서 나를 고소한 그 고소장 내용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형사사건 경찰 조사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변호사와 법률 상담을 해보세요. 이 형사사건은 정확하게 법률적인 진단을 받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형사사건을 대응을 해야 합니다. 무조건 변호사를 선임하라는 것은 아니고 반드시 법률 상담이 필요하다는 말씀인데요. 솔직히 형사사건 변호사 선임이 필요 없는 사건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변호사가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는지 이게 금방 끝날 건지 아니면 좀 면밀하게 대비하고 대응이 필요한지 판단을 하려면 일반인이 판단하는 게 쉽지가 않고 사실 불가능합니다. 실질적으로 형사사건이 어떻게 흘러갈 줄 아는 변호사가 사건을 판단하고 그에 맞는 해결 전략을 세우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잘못 판단해서 잘못된 대응으로 경찰 조사에서 불리한 진술을 남기고 그 진술이 조서에 남고 형사기록으로 형사재판까지 그대로 올라간다면 그 안 좋은 결과는 경찰 조사 단계에서부터 꼬이기 시작해서 그런 안 좋은 결과가 발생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법률 상담, 단순히 이거 수임료가 얼마인데 저희가 얼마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라는 비용 상담을 받으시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형사 사건에 대해서 정확하게 법률적으로 진단을 하고 그 진단에 맞춰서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최소한 해결 방향이라도 알려주는 제대로 된 변호사의 법률 상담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단언할 수 있는데요. 분명히 제대로 된 변호사 상담을 받은 사람이 경찰 조사에 임할 때랑 그냥 변호사 상담 없이 혼자서 고소장을 읽어보고 들어간 경찰 조사랑 경찰 조사에 임하는 사람의 준비와 그 결과가 달라질 것입니다. 꼭 초기 경찰 조사에서 제대로 대응하셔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사건 결과가 나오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형사사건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친절한 형사 전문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